그래서 또 엊그제는 또 저기 이제 다른 뭐 남태평양인가 어디 피지인가 어디 그쪽에서 아이들이 뭐 영어 교육 때문에 거기서 살고 있다는 분도 또 전화를 <laughs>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저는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 유학으로 해서 이렇게 영주권을 신청하는 이 방법들을 생각보다 많이 모르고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쉬운 방법을 이렇게 공유가 안 되는지 지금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물론 이제 그걸 얘기를 안 하는 유튜버들도 얘기도 안 하고, 제가 얘기하면은 또 거지 같은 것들이 또 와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또 그리고 그냥 마치 막 뭐 사기치는 것처럼 <laughs> 얘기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걸 신뢰를 안 가져서 그러는 건지, 알만한 사람들 다 알거든요. 제가 <laughs> 얘기 안 해도 옛날부터 뭐 10여 년 전부터 다 그렇게 해왔어요. 사람들은 아이들 교육의 목적으로만 가지고도 그 칼리지 등록해 가지고 여유 있는 사람들은 일 안 하고 아이들 그냥 그 유학비다 생각하고 학교 다니면서 아이들 그 교육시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중고등학교까지는 그렇게 돈이 별로 많이 안 들어가지만은 이 영주권이 없으면 대학부터는 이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죠. 1년에 들어가는 게 학비만 해도 뭐 토론토 대학교 같은 경우는 5만 불씩 되니까. 근데 그래서 이제 뭐 중고등학교를 여기서 해서 영어만 해가지고 한국 가서 다시 대학을 보내려고 이제 그런 목적으로 이제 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어차피 뭐 대학도 <laughs> 뭐 제일 그 점수에 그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게 영어였고 수학이고 뭐 그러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또 그런 목적으로 했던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뭐 또 그렇게 와서 본인이 직업 이제 그 칼리지를 졸업해서 직업을 해가지고 영주권을 또 따서 아이들을 이제 대학까지 이제 여기서 보내는 그런 부모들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가만히 보니까 그 아이들 교육만 위해서 이제 칼리지를 등록해 가지고 이제 아이들 이제 무료로 이제 학교를 보냈던 분들이 영주권을 안 했던 사람들은 아이들이 대학 보낼 때 되니까 데리고 가더라고요, 한국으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돈 들어가는 게. 최소한 뭐 생활비랑 하면은 1인당 1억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 그렇게 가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는 좀 납득이 안 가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그분도 이제 뭐 캘거리에서 뭐 1년 반인가 그 전에 살았다는데 잘 모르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뭐 유학원에서 어디 어디 상담해 봤더니 거기서 뭐 안 된다더라 어쩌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다 하고 있는 그런 방법인데도 이렇게 그 이주공사나 이런 데 물어보면은 또 다른 방법으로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뭐 그 사람들 말 믿고 그렇게 할지 하고 뭐 본인이 판단이니까 뭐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잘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냥 정보만 알고 또 좋은 방법 가르쳐줘도 본인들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더 잘한다고 생각해서 안 해요. 결국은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뭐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laughs> 제가 봐도 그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고 가장 안전한 방법인데, 그걸 안 하는 거 보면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안 믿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돈을 주고 돈을 직접 주고 얘기하면은 그 사람들 말을 믿는데 그냥 얘기하면은 안 믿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만 와서 하는 거고 <laughs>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 방법대로 합니다. 물론 이제 얘기 듣고 가서 이제 연락 안 하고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서 다른 지방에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죠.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거보다 쉬운 방법은. 우리가 저기 한두 명이 그걸 하겠습니까? 커뮤니티에서 다 나름대로 개인적으로도 알아보고 별의별 짓을 다 해가지고 좋은 정보라면 다 가지고 있는데 뭐 그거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왜 안 하겠습니까? 마치 막 본인들이 뭐 좋은 정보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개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뭐 트럭 드라이버 하기 위해서 LMIA를 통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 오픈 아니면 LMIA를 통해서 하는 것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신분이 없는 사람들이.
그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인데, 쉬운 방법은 아니죠. <laughs> 그 방법이 그나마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누가 아무런 신분도 없는 사람들을 무슨 근거로 여기서 트럭 드라이버를 시키겠습니까? 면허증도 없는 사람들을. 면허증이 있다 해도 신분이 안 되는데 누가 시키겠냐고. LMIA가 아니면 워크 퍼밋을 가지고, 응? 워크 퍼밋을 받지 않는 이상을 그 사람들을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일을 시키겠어요? 법적으로 안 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디서 <laughs> 듣고 뭐가 굉장한 방법이 있는 것처럼 현혹시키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솔직히. 제가 세미나 할 때 왔던 그 뿌락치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한국에 갔을 때 참 내가 기가 막힌 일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무슨 좋은 방법이 있는 것처럼 <laughs> 나중에 보니까 주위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썼는데 나중에 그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줘서 알았습니다만은, 아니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으면 우리가 왜 안 했겠습니까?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걸 왜 모르겠어요? <laughs> 왜 그랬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laughs> 그 사람들은. 아니, 자기들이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그거 알려주고 그러면 되지. 더 좋은 방법을 확실하게 본인이 하고 얼마든지. 저는 이제 그리고 항상 그러거든요. 우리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항상 그래요. 좋은 방법 있으면은 언제든지 얘기를 해가지고 그 방법을 하면 된다고. 누가 됐든 간에 그것을 알아냈던지, 경험을 했던지. 제가 하는 게, 제가 하는 방법이 다 옳다고 제가 얘기 안 해요. 이런 방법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얼마든지 얘기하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거 하면 되거든요. 그거 있는 걸로 가지고 왜 안 해? 제가 하는 방법을 하면 저한테 돈이 들어옵니까? 뭐가 들어옵니까? 그러니까 언제든지 하다 보면은 저도 많은 것을 배워요. 사람들에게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에게도 정보도 많이 또 새로운 정보도 얻게 되고 그러거든요. 서로 그렇게 도와가면서 하는 거지. 아무래도 저보다 더 그 당사자들이 절박하죠. 그렇기 때문에 더 훨씬 더 많이 알아봅니다. 더 디테일하게. 그러다 보면은 또 알짜배기 정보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본인들이 알고 있는 어떤 좋은 방법이 있으면 얼마든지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저도 같이 고민해서 다른 또 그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 방법 소개시켜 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거지, 뭐 그거 정보 가지고 혼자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누군가에게 기부를 해야죠. 하여튼 뭐 이런저런 이제 주저주절 해봤습니다만은 실질적인 현실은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가 말하는 유학으로 통한 이런 방법은 정말 제가 몇 번을 강조하지만은 캐나다가 주는 혜택입니다. 혜택. 그 피지의 그분도 자녀분이 3명이라 그러더라고요. 다 중학생, 초등학생 뭐 그런가 봐요. 그 사람들이 뭘 망설입니까? <laughs> 아이들 학원비 한 사람 저기밖에 안 되는 거 가지고 여기서 아이들을 다 외국인 학교에 보낼 수 있는데 고민할 거 고민을 해야죠. <laughs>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돈을 번다는데 왜 고민하는지 <laughs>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알아가지고 뭐 되네 안 되네 이렇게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뭐 이것 때문에 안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방법인데도 다른 사람들 여기 우리 커뮤니티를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도 유학으로 들어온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도 유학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LMI 와서 visitor 들어와 가지고 LMI 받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제일 수월하게 하는 사람들이 다 학생 비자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배우자 학생 비자로. 그 사람들이 어떤 식이든 간에 LMI를 다시 받더라도 그 사람들이 훨씬 쉽게 받아요. 오픈을 활용하면 되거든요. 예, 날이 저물어 가고 있는 여기는 New Mexico 엘버카키 가기 전입니다. Happy Trucker였습니다.
앨버커키입니다. New Mexico에서 가장 큰 도시 앨버커키. 야경이 아주 멋진 곳인데요. 낮에 보면은 그렇게 도시가 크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밤에 보면은 조명들이 들어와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입니다. 여기 Interstate 40번은요, 앨버커키를 중앙을 통과하는 그런 도로입니다. 차가 반대 방향 지금 어마어마하게 밀리고 있네요. 아예 차들이 지금 꼼짝을 못하고 있어요. 예, 이제 앨버커키 뒷산 뒷동산을 이제 올라가 가지고 이제 New Mexico의 이제 고원지대로 이제 올라갑니다. 지금부터 이제 계속 오르막길을 올라가게 될 겁니다.